안녕하세요. 타로쌤 아테나입니다. 오늘은 천칭자리 65번 믿음 증표 약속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카드는 천칭자리와 사수자리, 금성과 목성으로 조합된 카드입니다. 천칭자리, 조화 균형을 중요시 여깁니다. 조화로움을 원하기에 좋고 싫음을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사수자리, 철학적이고 낙천적인 방랑자입니다. 긍정 에너지가 넘치고 사교적이며 마음도 따뜻하고 인정이 많습니다. 금성, 사랑과 애정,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관계를 맺는 기능, 사랑, 예술, 아름다움에 대한 인식, 관계와 조화 등을 해석하는 지표로 쓰입니다. 목성, 확장과 진보와 진리에 대한 믿음을 추구하는 기능입니다. 삶의 법칙과 한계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응하는가를 보여줍니다. 자, 금성이 사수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긍정 에너지가 넘치고 사교적이며 관계를 맺을 때도 따뜻한 마음으로 조화롭게 관계를 맺습니다. 자, 금성이 천칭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조화로운 관계를 위하여 좋고 싫음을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 목성이 천칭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확장과 진보도 조화 균형을, 삶의 법칙과 한계를 받아들이는 것도 조화롭게. 자, 목성이 사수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삶의 법칙과 한계를 긍정적 에너지로 받아들이고 철학적이며 낙천적으로 대응합니다. 그럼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의 성향을 좀 살펴볼까요? 사랑의 성향 상황은 생각이 잘 맞고 서로에게 믿음을 가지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연애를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처음엔 친구처럼 만나서 서로에게 잘 맞춰 나가다 연인이 되고 결혼까지 가는 그런 사랑을 하게 됩니다. 믿음이 있는 미래를 약속한 사랑, 꾸준하고 평화로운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 여차하면 발 뺍니다. 왜 그러냐면 여성분을 상징하는 카드가 여성분이 발을 진행 방향으로 보지 않고 옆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여차하면 발을 뺀다고 보는 거예요. 자, 업무적인 성향은 어떨까요? 긍정 에너지가 넘치고 사교적이며 마음도 따뜻하고 인정이 있어서 정신과 상담사 선생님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확장과 진보와 진리에 대한 믿음이 강하여 철학적, 종교적이고 종교 지도자로 잘 할 수 있겠죠. 사랑과 예술, 아름다움에 대한 인식이 조화롭게 발달되어 아름답고 꾸미고 가꾸는 정원사, 그런 일도 잘합니다. 자, 인간적인 성향은 믿음을 주는 사람으로 친구 같은 연인, 같이 있으면 평화롭고 유유자적한 사람입니다. 부드럽고 우아한 평화주의자로 지성과 이성, 감성이 조화롭게 발달됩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시 여기며 사려가 깊고 조화 균형을 잘 지킵니다. 일과 휴식, 이성과 지성, 감성과 감정, 정서 등 삼위 모든 영역의 조화 균형을 잘 맞춰 나갑니다. 조화롭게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능력이 있으며 즐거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사람입니다. 낙천적이고 자유를 사랑하며 명랑하고 밝고 정직하며 똑바른 사람입니다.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배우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좋아합니다. 부와 번영, 이상과 진리를 추구하는 고상한 마음을 가진 낙천적인 사람입니다. 자, 오늘은 천칭자리 65번 믿음, 증표, 약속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쌤 아테나였습니다.